알리슈퍼세일 스마트워치 추천. 역대급 92% 할인. 건강관리를 혁신적으로 도와줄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체계적인 건강관리가 필요하신데 비싼 기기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여러 가지 건강 지표를 한 번에 확인하고 싶으신가요? 바로 이 2025 신형 건강 측정 스마트워치가 여러분을 위한 솔루션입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ECG 플러스 PPG 혈중 산소 그리고 요산 지표 등 다양한 건강 정보를 제공하며 최대 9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 가성비도 끝내줍니다. 고가의 기기를 대체할 수 있는 이 워치는 혈중산소와 요산 등의 지표를 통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용해보신 분들에 따르면 특히 혈중산소와 혈압 측정이 많은 도움을 줬다고 하는데요. 모든 중요한 건강 지표를 손목 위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건강관리의 첫걸음 2025 신형 스마트워치로 놓치지 마세요. 모험을 정복하는 스마트워치를 소개해드릴게요. 비 오는 날에도 아웃도어를 즐기고 싶었던 분들을 위해 2025년형 군사 블루투스 통화 스마트 시계를 가져왔습니다. 이 시계는 내장 GPS와 나침반으로 모험의 방향을 정확히 안내하고 기압계와 고도계를 통해 환경 정보를 제공합니다. 특히 10ATM 방수 성능 덕분에 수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에 따르면 GPS와 나침반 기능이 정말 유용했다고 하고 등산과 캠핑 때 기압계와 고도계 덕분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네요. 이제 이 스마트워치와 함께 아웃도어를 정복해보세요. 스마트 라이프를 완성시킬 수 있는 HAYLOU Solar Ultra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일상과 스포츠 모두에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데요. 고객들이 원하는 강력한 배터리 수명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죠. 기존 스마트워치는 이런 기대를 채우지 못했었는데 HAYLOU Solar Ultra는 최대 22일 동안 지속되는 배터리와 170개 이상의 운동 모드를 자랑합니다. 특히나 AMOLED 디스플레이와 5ATM 방수 기능 업데이트된 블루투스 5.3 기술 덕분에 일상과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죠. 1.6인치의 높은 해상도를 가진 디스플레이는 정말 선명한 시각적 경험을 선사하는데요. 실제 사용자들은 브랜드 인지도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만족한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배터리 수명과 깔끔한 디자인이 칭찬받고 있답니다. 게다가 합리적인 가격대와 뛰어난 성능은 적극적으로 추천할 만한 이유가 되겠죠? 스마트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최대 12% 할인 중인 HAYLOU Solar Ultra로 시작해보세요.